안녕하세요. 바다TV 운영자 고봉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아이가 기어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이것저것 손가락으로 눌러보거나 만져보는데요. 이때 가장 위험한 콘센트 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는 기존에 설명드렸던 제품이고요. 위에 보시는 제품 보시면 요 구멍이 지금 막혀 있는데요. 자, 요걸로 회전을 하면 이렇게 꽂혀서 사용이 되고 빼면 다시 이렇게 막힙니다. 자, 원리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회전하면 통과가 되고요. 자, 빼면 다시 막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주 쓰는 플러그에다가는 이런 회전형 안전 커버를 다시고요. 자주 쓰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안전 커버를 쓰면 보다 여러분의 생활에 윤택할 것 같은데요. 실제로 여기에 자주 쓰는 전기 물품이 있었을 경우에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뺐다가 뺐다가 다시 꼈다가 불편한데요. 요거는 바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편하게 쓰고 빼면 아이가 만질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한 제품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